저는 그 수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서양화가입니다. 이름은 김대준이라고 하고요. 작업실은 지금 수원의 서둔동에 있는 작업실 이팔 공작소라는 작업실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떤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어 사실은 약간 어 전공을 이렇게 좀 돌아서 늦게 했었죠. 집안 사정도 있었겠지만 여러 가지 그 환경적인 요인에 부딪혀서 어 하고 싶은 미술을 고등학교 때까지 하다가 어 중간에 잠깐 이제 직장 생활할 때까지 못 하다가 다시 이제 생활 미술을 통해서 어 하고 싶은 예술 활동을 꾸준히 한 이십여 년간 아마추어 작가 활동을 했었어요. 최근 한 오, 육 년 전에 어 본격적인 예술 활동을 하, 하고자 해서 어 예술대학원, 미술대학원에 진학을 하고 전공을 새로 찾고, 최근에는 모든 일들을 다 정리하고 전업 작가로 한 사, 오 년 동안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하는 작업은 도시일상 시리즈를 하고 있거든요. 어, 도시일상 시리즈는 이제 저희가 일반적인 대중들이 쉽게 지나칠 수 있는 그런 도시 풍경들이나 주-, 주변의 이미지들을 그 중에도 아름다움이 있다라는 것을 좀 뽑아서 회화 작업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보통 일반 사람들, 도시인들이 그 일상을 살아가면서 어, 일상이라는 것이 되게 하찮게 생각되잖아요. 일상은 지루하고 또 거부돼야 될 대상이라고들 많이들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 그 일상이라는 그 자체 내에는 여러 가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아름다움이 숨어져 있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늘 같이 보다 보니까 우리의 감정이 그것을 인식하지 못해서 그것을 지나칠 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런 부분을 이제 그 감정의 소외, 감각의 소외라고 저는 이제 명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주변에 많은 아름다움, 어, 우리 삶 자체가 아름다움인데 그것을 이-, 어, 잊어버리고 어떤 특별한 사건이나 특정한 이벤트가 있어야만 그런 부분이 아름답고 즐겁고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늘 주변에 있는 그런 도시 풍경, 내 주변에 있는 그런 사건들, 일들, 그 다음에 어, 어떤 현상들에 대해서 그 안에서 이제 아름다움을 좀 뽑아내려고 하고 있어요. 물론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 어, 지루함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소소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그런 것들을 어, 회화적으로 어, 어떤 저는 이제 주로 색감과 빛을 이용해서 많이 작업을 하는데요. 이렇게 내가 그냥 스쳐 지나갔던 주변이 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해주고 싶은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요, 요즘은 조금 더 확장되는 것이 이제 어, 대중문화에 대한 비판까지 이제 그 도시 일상의 확장이 되고 있는데요. 어떤 행복을 찾기 위해서 그 대중문화에 너무 빠지는 것이 좀 안타깝게 보이더라고요. 예술가로서, 작가로서.
그냥 어떤 대중문화 산업이 만들어 놓은 그런 장치 내에서 즐거움을 찾고 그거를 소비하면서 어, 그 소비하는 거를 또 만회하기 위한 또 경제적 활동, 이런 것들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어, 삶이 되게 우울해지는 것, 그런 것이 도시민들의 요즘 현상이 아닌가. 주변의 아름다움을 조금만 찾는다면 그런 데 의지하지 않아도 충분히 행복할 텐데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도시 일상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어, 우리 소시민들 또 대중들의 어떤 감성적인 미적인 즐거움을 좀 찾아야 된다, 찾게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게 자기가 이제 작가로서의 어떤 소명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악을 되게 같이 겸해서 듣고요. 클래식도 주로 듣기도 하고, 약간 좀 저는 감성을 불러와야 이 손이 잘 풀려서 약간 좀 이렇게 느리면서도 좀 우울한 노래를 들어야 기쁜 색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사회 현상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은 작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상에 대한 사회학에 대한 좀 음, 전공을 하면서 그쪽 부분에 대해서 좀 깊이 좀 공부하고 싶다라는 이론적 배경이 있었고요. 그 안에서 어, 과거에는 일상이라는 것 자체가 어, 거부돼야 되는 대상으로서 치부되어 왔던 그런 것들, 어, 그러니까 과거 철학에서 이상주의나 합리주의에서 바라보는 시각에선 일상이 얼마나 하찮고 필요 없는 존재이겠어요. 그렇게 지루한 시간이 필요하지 않고 항상 짜여진 시간 내에서 합리적으로 아주 효능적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일상들이 그렇지 않다 보니까. 근데 사실은 일상이라는 거는 어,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역사가 만들어지는 하나의 토대에 작용을 하거든요. 일상이 없어서는 어떤 이벤트나 역사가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라는 것을 몸소 경험했던 바를 통해서 그런 일상에 대한 중요함을 이제 알아차리고, 이런 것들을 혼자 느끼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주변에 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 대중들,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라도 같이 또 그림을 그리는 작가들도 어, 저의 어떤 이런 생각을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그쪽에 좀 치중하는 것 같아요. 어, 여러 죄수들이 그, 어, 모여서 거기서 되게 식탐을 하는 내용의 어떤 그 코믹을 다루고 있어요. 안타깝게도 지금 해외에 나가는 그런 우리나라의 문화를 보면 조금 그 대중문화가 좀 앞, 선도를 하는 부분에서 그런 먹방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어떤 뭐 선정적인 대중문화, 어, 음식 문화도 상당히 좋은 문화인데도 불구하고 한국의 음식 문화가 자꾸 왜곡되는, 또 한국에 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음식 문화가 뭐 마치 그런 것처럼 왜곡되는 부분에서도 조금 우리 현대인들이 한번 다시 돌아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자칫 대중문화에 대해서 좀 다른 시각적인 얘기를 하거나 좀 대중에 대한 불편한 얘기를 할 경우에 지탄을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런 것 얘기조차도 예술인들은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 세상이 다양성이 존재하고 그런 다양성들을 다 인정해야 되는 그런 현대 사회에 살고 있지만 그래도 아닌 건 아니잖아요. <laughs> 우리가 서로 이제 피해주지 말아야 되고 최소한 그 대중들이 회피할 수 있는 공간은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 그런 것들이 요즘 뭐 에스엔에스나 기타 여러 가지 멀티미디어 뭐 이런 걸 통해서 어, 회피할 수 없는 지경에 이루어져서 무작위적인 비판 없이 받아들이는 어떤 대중의식이 저는 조금 되게 우려스럽다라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일단은 좀 진지한 얘기긴 하고 되게 무거운 주제이긴 한데 좀 가볍게, 어, 왜냐면 이제 눈높이를 어쨌든 어, 관람자인 대중들의 눈높이에 좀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다 보니 어, 좀 그렇게 좀 코믹하고 <laughs> 재미있게 다루려고 하고 그런 작품들을 요즘 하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 이 회 개인전 할 때는 그 작품 제목이 주소였어요. 주소. 주소, 그 다음에 그날의 일자, 어떤 장소 이름을 제목으로 사용하면서 그런 장소가 사실은 제가 이제 작업하고 있는 수원시 서둔동 일대, 탑동 일대, 그 다음에 수원에 있는 뭐, 어, 장안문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그냥 사람들이 무심코 지나가는 부분에서 아름다움을 잡고 작품화했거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뭐 서둔로 이오삼, 이천이십삼 년도 시, 뭐 유월 십일 날 어, 서둔로 이백오십삼에 있는 거를 그린 거죠. 어, 색다르게 보세요. 어, 이게 나도 맨날 다니는 풍경인데 이게 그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런 것처럼 관람자들한테 보-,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항상 아름다움과 행복은 주변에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그 메말라진 감성을 일깨워야 된다라는 거고, 그 아름다운 곳에 나도 항상 있으니 나 또한 얼마나 아름다운 존재이겠어요? 어, 그러게 되면, 어, 삶의 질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다른 도시에서 온 관광객들, 또 외국인들이 수원이 갖고 있는 이 문화, 그러니까 뭐 유네스코에 등록된 우리 화성부터 해서 뭐 행궁, 기타 뭐 미술관들 이런 데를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 거꾸로 아, 우리 수원의 어, 아름다움을 아, 나도 잊고 사는구나 가끔은 뭐 이런 부분에서 어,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아뜰리에 작업도 많이 하지만 저는 수원사생회라는 단체에 한 이십, 지금 삼 년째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단체는 어, 매주 그 첫 번째, 세 번째 일요일 날 어, 우리 그림 그리는 사람들을 같이 모아서 사생을 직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원 시내에 있는 숨겨진 아름다움들도 많이 찾아서 전시도 하고, 어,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 수원의 아름다움 찾기라는 것도 이제 어, 아틀리에 작업을 벗어난 하나의 계속 해야 되는 어떤 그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수원시의 관심, 또 수원 시민의 관심, 또 우리 예술인의 관심들이 수원이 워낙 이제 문화가 유서가 깊고 갖고 있는 인프라가 되게 강한 도시다 보니까 약간 부정적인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 정조라든가 또 이 화성이라든가 유네스코에 등록된 문화유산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인상이 너무 강하니까 지역 작가들이 어 다른 어떤 이미지나 다른 이야기가 이렇게 던져졌을 때 어떤 정책적으로 또 고장의 어떤 이미지와 전통에 부합되는 어떤 그런 작품들이 잘 등장을 못하는 경우, 뭐 꼭 그렇다라는 부분은 아닌데 수원이 갖고 있는 그런 상징성이 너무 그런 전통 문화에 좀 이렇게 많이 맞춰져 있다 보니 어, 현대성을 갖고 있는 수원 시민, 수원 예술인들에 대한 작품들이 약간 좀 나오기 좀 어렵다. 그런 것들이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어요. 어, 예술인들의 사회적 역할이 어느 정도 좀 인정되고 있는 어, 시대가 이제 우리나라도 오고 있구나. 이제 그러려면 거기에 대한 사회적 가치, 그 가치를 충분히 그 예술인들이 해야 되거든요. 물론 자기가 좋아하는 것, 내, 나, 내가 뭔가 표현하고 싶은 것을 막 하는 것도 예술인의 한 뭐 목적이고 또 자기가 하고 싶은 예술이기도 한데, 사회를 조금 맑게 하고 어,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예술 작품으로 좀 이야기를 만들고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laughs> 예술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